당신의 무관심이 불러온 재앙, 조직 스토킹 방조 기업과 기관의 법적 책임을 묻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괴롭힘의 일종으로 피해자에게 불쾌한 감정과 심리적 고통을 주기 위해 조직된 형태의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사회적 문제로 다양한 연령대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각기 다른 동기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주목해야 할 사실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태. 조직 스토킹은 매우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 perpetrated 됩니다. 놀랍게도 이 괴롭힘은 공공장소에서 쉽게 목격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대표적인 특징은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발언, 욕설, 조롱 등이 포함된 속삭임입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소리를 자신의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듣게 되며 이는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하고 관련된 신체적 증상까지 유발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특수장비를 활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사례도 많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피해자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으며 피해자는 항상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법적 책임을 묻다. 그렇다면 이러한 행동에 대해 기업과 기관은 어떤 책임이 있을까요? 조직 스토킹을 방조하는 기업이나 기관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들은 괴롭힘을 인정하고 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하며 피해자에 대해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지원을 제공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러한 법적 제재는 미비한 상황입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상세히 살펴보자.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피해를 입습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불안, 우울증, PTSD 같은 심리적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일상생활과 사회적 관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